자동차의 모든 것, 영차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 현대 싼타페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전 세대 싼타페 판매량은 사실 소렌토에게 졌다고 볼 수 있는데 MX5로 새롭게 풀 체인지되면서 소렌토의 경쟁 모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시죠. 싼타페 하이브리드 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캘리그래피 세 가지 트림이 있는데 오늘 프로모션 대상인 프레스티지는 중간 등급으로 익스클루시브의 기본 옵션을 전부 포함하고 추가로 full LED 헤드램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클러스터 등 기본 차량가 4,279만원으로 부족함 없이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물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스마트 센스가 추가된 모델과 스마트 센스 그리고 디자인 플러스가 추가된 모델 총 두 가지 사양으로 준비되어 있고, 실용성과 가성비만 보신다면 스마트 센스만, 디자인에도 힘을 주고 싶다면 디자인 플러스가 추가된 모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프로모션 진행은 안내된 사양 두 가지로만 진행 가능합니다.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견적 안내드립니다. 계약기간별로 월 납입금 확인이 가능한데요. 연간 주행거리 넉넉한 2만 킬로 기준, 초기 비용 부담 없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60개월 계약 시 월 납입금 62만 5천원으로 보험료, 자동차세, 취등록세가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당연히 주행거리나 초기 비용 자유롭게 설정 가능하시고 맞춤 견적은 카카오톡으로 문의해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매 관련 문의는 프로필 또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차 정보가 가득한 네이버 공식 카페와 카카오톡 비대면 상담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영차TV였습니다.